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방송 전에 다시 한번 시청자분들께 주의사항 하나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제가 이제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을 카카오톡으로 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제 아이디인 요거를 이제 방송 화면에다가 좀 띄워놓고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는 거였고, 이제 카카오톡 최고 상단 있잖아요. 거기 보시면은 사람 모양 이렇게 플러스 돼 있는 게 있어요. 그럼 여기서 아이디 추가, 이거 누르고 아이디 추가해서 제 아이디 넣고 연락을 하시면 이제 제가 <laughs> 맞는데, 연락처로 추가도 있는데 제가 연락처를 오픈하긴 좀 그러니까, 근데 이쪽으로 연락을 안 주시고 여기 이제 돋보기 모양으로 제 아이디를 검색을 하게 되면 여기는 이제 온갖 비즈니스 채널들까지 다 검색이 되거든요. 근데 그 비즈니스 채널 계정의 이름을 제 아이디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사칭범들이 두 개씩이나 만들었어요. 근데 보면은 친구가 57명이나 됩니다. 여기서 이제 사칭범들한테 좀 피해를 보신 분들이 아직도 실제로 저인 걸로 착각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게 제가 지금 엄청난 스트레스거든요. 사칭범인 줄 알면 다행인데 지금 저 이제 피해를 보셨는데 이게 저인 줄 알고 계신 분들이 아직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회사로 연락이 온 적도 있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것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연락처를 오픈할까 하다가 그것도 조금 그래서 일단은 제가 소통할 수 있는 창구나 채널을 당분간은 좀 닫아 놓으려고 하고요. 어떤 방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지 좀 아이디어가 생각나면은 다시 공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바꾸면은 또 만들어 가지고 하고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저도 예전에 비즈니스 채널이 있었어요. 제 채널 이름으로 했었는데 그거를 따라서 만들어 가지고 이제 하는 바람에 아이디로 바꿨던 건데, 이것까지 이제 다시 얘네들이 사칭을 해서 채널을 만드는 바람에 진짜 진퇴양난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좀 됐기 때문에 주의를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방송 보신 분들은 여러 가지 테마 말씀을 일단 드렸는데, 오늘 가장 주목해서 봐야 될 거는 당연히 이제 CPI 물가지수 발표로 시장이 급락했기 때문에 식량난 테마가 움직이지 않을 수가 없었다라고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고, 이제 어제 이제 씨아이에스나 쌍용차 인수 관련해 가지고도 설명드렸고, 요것도 사실은 작성을 해놨던 건데 제가 이제 방송을 할 때 좀 이렇게 계획적으로 방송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켜놓고 일단은 뱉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요거를 힘들게 만들어 놓고 방송에선 또 말씀을 안 드렸어요. 아무튼 이제 지금 가장 중요한 이슈고 테마인데 이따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시장 아니겠습니까? 시황에 대해서 웬만하면은 좀 짧게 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 오늘 같은 날은 설명을 좀 안 드리기가 힘들죠. 그래서 일단 지금 시장의 어떤 뭐 장기적인 추세 흐름을 지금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보고요. 우리는 그냥 단기적으로 언제쯤 그러면은 뭐 기술적 반등이라도 좀 나와줄 수 있을 것인지만 예측하면서 반등 나올 때 최대한 비중 줄이면서 이 하락장을 극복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첫 번째 이벤트인 CPI 물가지수는 건너갔습니다. 하회했으면은 반등이 좀 나왔을 텐데 상회하는 바람에 막 폭락이 나왔고요. 이제 우리가 뭐 기대할 수 있는 거는 6월 14일에서 15일 날 있을 FOMC 회의, 여기서 이제 뭐 50bp를 인상하느냐, 이제 뭐 75bp를 인상하느냐에 따라 뭐 어떻게 시장이 반응할지 모르겠는데, 사실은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떨어지려고 하면은 떨어질 수도 있고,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에서 올리려면 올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75bp 안 올리고 50bp만 올렸다 해가지고 금리 인상을 뭐 빅 스텝은 아니다 해가지고 반등할 수도 있는 반면에 빅 스텝을 밟지 않으면은 인플레이션을 또 뭐 완화시킬 수가 없는 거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또 떨굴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FOMC 회의 이벤트를 앞두고 주가가 좀 하락폭이 큰 상황이다라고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기술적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올 거고요. FOMC 회의 앞두고 뭐 예를 들어 뭐 한 이틀 반등이 나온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어떤 이유를 대서건 다시 밀지 않을까, 저는 사실은 그렇게 보고 있어서 차라리 이렇게 지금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어찌됐건 미국 선물도 거의 3% 가까이 밀려 있는 상황이고, 이제 나스닥 차트를 잠깐 보면은 지금 이틀 정도 장대 음봉이 떨어졌고요. 만약에 시가 개파락을 크게 한다 그러면은 일단은 기술적으로 한 번 정도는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이제 전저점 구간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양봉을 좀 채워주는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아니면은 오늘 완전 이렇게 이제 장대 음봉이 발생이 되어지고, 뭐 예를 들어 시가 개파락 뭐 한 2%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뭐 전저점을 살짝 깰 수도 있겠죠. 아무튼 하루 이틀 한 3일, 혹시라도 한 4일까지 음봉이 나오고 나서 FOMC 회의가 열린다면 여기서는 어느 정도 기술적인 반등은 또 나와줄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오늘 뭐 개파락하고 양봉 채워놓고 반등 이런 식으로 좀 나온다. 그리고 나서 FOMC 회의가 열린다. 그러면은 다시 이렇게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FOMC 회의를 앞두고 주가가 뭐 급락해 있는 상황이냐 반등이 나와 있는 상황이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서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상황이니까. 그래서 일단은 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지금 인플레의 어떤 뭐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유가만 우리는 보면 됩니다. 지금 이제 120달러 정도 되는데 전혀 뭐 안정을 찾고 있는 상황이 아니고요. 150달러까지 갈 거다라는 전망도 굉장히 지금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바라볼 수 있는 확실한 이벤트는 유가의 안정 혹은 이제 하락인데, 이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지금 뭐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뭐 사우디를 좀 방문을 하려고 한다. 그런 뉴스가 좀 있어요. 그래서 만나가지고 뭐 증산을 합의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뭐 이제 일시적으로 그냥 기대감으로 시장은 반등이 어느 정도 뭐 또 나올 수는 있으니까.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유가가 하향 곡선으로 가려고 하면은 한 3분기 후반 정도는 돼야 될 것 같다는 게 지금으로서는 중론입니다. 갑자기 지금 뭐 이렇게 유가가 하락하긴 좀 힘들어 보인다 라고 보고요. 어쨌든 나스닥은 이제 여기서 이제 최악의 경우를 가정을 해야 되겠죠. 지금으로서는 뭐 11,000포인트에서 지지 구간 이제 전저점이니까 여기 지지 구간이 하나 있고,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전저점 구간을 깼죠. 그 다음이 우리가 이제 최악의 경우는 10,000포인트까지 시나리오를 좀 세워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이제 10,000포인트 오게 되면은 뭐 진짜 코로나 폭락장 오기 전 가격까지 그냥 다 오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거품은 뭐 이 이상 빠질 건 없다라고 보고, 문제는 이 이상 이제 경기 침체 국면으로 가면서 얼마만의 시간을 가지고, 그러니까 가격적으로는 10,000포인트 깨기는 좀 힘들다라고 저는 보고, 다만 혹시 이제 조정을 받을 만큼 받고 거품이 다 빠진 상태에서 기간 조정이 남아 있잖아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시장이 돌아 나가려고 할 때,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이제 뭐 유가의 안정, 인플레의 피크 아웃, 그리고 이제 뭐 경기 침체 여부 등등에 의해서 뭐 이제 기간 조정을 얼마나 빼고 시장이 좀 반등을 해줄지 결정이 좀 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당분간 쉽지 않은 건 분명해 보여서 이런 어떤 하락들을 보일 거예요. 뭐 그렇다고 여기서 뭐 이렇게 10,000포인트까지 확 뭐 빨리 빼기는 뭐 말도 안 된다라고 보고요. 이제 뺐다가 반등이 살짝 나왔다가 다시 전저점을 깼다가 또 반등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저항을 받고 또 이렇게 가다가 뭐 이런 식의 뭐 흐름으로 이어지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어요. 개인적인 바람은 그냥 어차피 한번 갔다 올 거면은 한 번에 확 빼고 그냥 이렇게 급반등이라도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지금은 시장 여건상 조금 어려워 보이고요.
뭐 FOMC 회의 기점으로 어느 정도 뭐 반등이 나온다 한들 지금 뭐 주식시장에 종목들이 이제 물려 있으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 뭐 작게는 마이너스 뭐 20, 30, 많게는 뭐 마이너스 한 40에서 50, 뭐 정말 뭐 바이오주 이런 거 들고 계신 분들은 70, 80까지도 지금 마이너스인 상황이라서 뭐 단기적으로 반등 나온다라고 해서 현금을 확보하기가 뭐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이제 뭐 단기 스윙이나 뭐 수익 매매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요번 혹시 반등이 좀 나오게 될 때 최대한 비중을 좀 확보해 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뭐 이제 테마는 사실 어제도 제가 방송하면서 조금 뭐 괜히 방송 켜가지고 뭐 이제 시장이 떨어질 거는 분명한 상황에서 뭐 블랙 테마만 짚고 넘어가면 되는데 괜히 다른 거 뭐 말씀드렸다가 뭐 욕망 먹는 거 아닌가 생각하면서도 그냥 다 여러 가지 짚어드렸는데, 결국은 이제 오늘 뭐 시장이 5% 가까이 떨어지니까 뭐 이제 뭐 식량난 테마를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종목들이 하락을 했잖아요. 몇몇 이제 모트렉스랑 뭐 에코캡 같은 이제 무증 관련 종목들을 뭐 제외하고 하면은 뭐 거의 모든 테마가 급락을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뭐 이런 상황에서 제가 뭐 반등 나올 테마, 강할 테마를 뭐 말씀드리는 것도 좀 웃기죠. 그래서 오늘은 뭐 그냥 식량난 테마 정도만 짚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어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요거를 좀 못 다뤄드렸어요. 그래서 어찌됐건 그 금요일날 물가지수 발표를 앞두고 식량난 테마들이 소폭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아, 이게 항상 시장이 먼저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물가지수가 하회하긴 힘들어 보인다. 상회하려고 식량난 관련주들이 준비를 좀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말씀도 드린 것처럼 저희 뭐 정회원방 같은 경우에는 고려산업도 실제로 여기서 이제 뭐 추가 매수를 했거든요. 그 목요일날 추가 매수를 해서 금요일날 반등 나오고, 아, 이렇게 되면은 여기 이제 박스권 최소한 여기 이제 상단까지는 갈 확률이 높을 것 같고, 때에 따라서는 이 박스권 상단을 넘겨주는 새로운 파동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 그런 근거로 말씀을 드렸던 게 여기 이제 써져 있는, 그러니까 지금 어떤 뭐 식량난의 문제라는 게 단순히 전쟁의 장기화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세계 3대 곡창 지역으로 불리우는 우크라이나, 미국, 아르헨티나 모두가 각각의 이유로 수확량이 감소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크라이나는 당연히 러시아랑 전쟁 때문에 감소를 했고요. 미국이랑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이제 가뭄 때문에 생산량이 굉장히 좀 감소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단순히 전쟁이 지금 끝날 기미도 보이지도 않지만 혹시 전쟁이 끝나더라도 이 식량난이 바로 해소되기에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가뭄 폭염이 또 심각한 문제고요. 2007년, 8년이랑 2011년 아랍의 봄 때보다 지금 상황은 심각하다. 기아 인구가 지난해 2억 7,600만 명에서 올해는 한 3억 2,300만 명으로 대폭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전쟁이 종료되더라도 정상화가 되는데 2024년을 보고 있기 때문에, 물론 그렇다고 이 테마가 1년, 2년 이렇게 가는 건 말도 안 되고요. 이제 한 번 정도의 더 파동이 나오느냐, 여기서 마무리되느냐, 그런 어떤 기로에 있다라고 이제 보는 상황에서 한 번 정도의 파동은 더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던 겁니다. 일단 오늘 신송홀딩스가 여기서 밀어놓고 다시 땡기면서 여기 이 가격대, 중요한 가격대거든요. 그래서 요 위로는 아마 좀 얘도 가볍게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좀 높아요. 그리고 샘표는 너무 조금 이제 역배열권에서 올라와서 요 가격대에 좀 매물이 좀 많을 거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신송홀딩스랑 일단은 한일사료? 한일사료도 여기 이제 박스권 가격을 넘겨놨기 때문에 여기 가격대로 한번 가면서 역사적인 어떤 그 쌍봉의 형태 요 정도 찍고, 여기까지 가기는 좀 힘들 수 있겠지만 한 요 정도 슈팅 나오고 요렇게 좀 마무리가 되는 그림을 저는 머릿속으로 좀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개인적으로는 제일 강할 거라고 생각했었던 고려산업이 일단 오늘은 대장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눌렀다가 다시 갈 수도 있는 거니까 고려산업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대주산업은 조금 이제 가격대가 높아서 그런지 반응이 조금 미지근하고요. 이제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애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팜스토리, 이지홀딩스, 이지바이오, 미래생명자원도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오려고 하죠. 시간에서 한 7.5% 올랐고, 그다음에 이제 이 분위기가 최근에 닭고기도 수출 제한 뉴스가 있었는데 이때 좀 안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하림이나 마니커, 수산주, 사조동아원, 그 다음에 지금 이 밀 옥수수에서 지금 쌀까지 이제 이어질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쌀 관련해 가지고는 아직까지는 큰 파동이 있지는 않았었던 조비랑 경농 정도 새롭게 혹시라도 움직임이 나오는지 정도 체크하면서 식량난 테마는 조금 보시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좀 간단하게 시장이 하락하면 지속적으로 식량난 테마를 보시고, 혹시 이제 시장이 반등을 좀 하게 된다라고 하면 시장이 폭락이 나오기 전에 가장 강했던 테마주들이 시장이 반등을 할 때도 가장 강하게 반등을 해주기 때문에 일단은 어느 정도 지금 아직은 흐름이 살아있다라고 보여지는 거는 뭐 이제 쌍용차 애들, 얘네들도 이벤트가 6월 24일 날 있기 때문에 이 전후로 뭐 쌍방울이 인수 제안서를 제출을 하게 되면은 뭐 반등이 또 나올 수가 있잖아요. KGETS랑 쌍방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씨아이에스는 어제 방송에서 이제 다뤄드렸었고요. 흥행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본다. 그래서 얘도 죽기보다는 저는 한 번 정도는 더 들어 올려주는 시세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오늘 시장이 괜찮았다면 아마 이렇게 마감을 했을지도 모르잖아요. 양봉으로. 일단 시간에서 좀 반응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양봉으로 채 올라가 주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트렉스는 조금 이제 예외의 경우니까 제외하고, 얘네는 조금 그렇고 자율주행 쪽인데요. 이쪽이 반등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태양광 에스디엔이나 뭐 한화솔루션, 그 다음에 뭐 풍력 요 정도. 그래서 저는 뭐 시장이 하락할 때는 식량난 테마를 보고, 시장이 만약에 이제 반등이 나오면 지금 매각 이벤트가 있는 쌍용차랑 이제 씨아이에스, 그 다음에 자율주행 쪽은 조금 더 지켜는 봐야 될 것 같은데, 얘네도 그래도 재료는 있기 때문에 뭐 얘네랑 지금 뭐 신재생 에너지 쪽에서 태양력이랑 풍력 요 정도 볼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뭐 이 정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내일은 정말 시장이 반등이 나와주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